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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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국어의 자음체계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페이지는요, 134페이지에서 137페이지까지 자음의 내용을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수업으로 고고고! 자, 자음을 공부하려면요, 여러분 단모음에서 선생님이 단모음 체계표 외우는 거 알려줬었죠? 단모음 키위를 주게 되었어 내가. 자, 이거 있었죠? 이것처럼 자음도요, 자음 체계표를 암기를 하셔야 문제를 풀기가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자음 체계표는요, 여러분 교과서 137페이지를 펼치면 있고요. 자, 여기에 있는 자음 체계표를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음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허이 거만하게 옆에서 자음 체계표를 딱 쓰고 문제를 풀면 쑥쑥 풀리겠죠? 자, 그리고 모음도 어때요? 여러분들 단모음 체계표를 옆에다 쫙 쓰고 모음 문제를 풀면 싹싹 풀리겠죠? 자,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모음 체계표에서 암기하는 거 알려줬으니까 자음 체계표도 암기하는 것을 알려줘야겠죠? 자, 알려줄 테니까 잘 보고 암기를 하세요. 자, 여러분이 파티를 연 거예요. 와우, 너무 멋있는 파티였어요. 근데 거기 누가 왔냐? 바로 바다사자가 놀러 왔어요. 자, 바다사자가 바다, 여기 위에 걸 보니까 바다사자가 놀러 와서 나에게 뭐라고 했냐? 바다사자가 놀러 와서요, 나한테 야, 너 파티 열었구나. 파티 어떻게 축하해. 너 파티 축하해 라고 말을 했죠. 그러니까 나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파티를 축하한다니. 그러니까 나는 뭐라고 하냐? 그래? 그럼 친구 데리고 많이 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안 잊어버리겠죠. 자, 바다사자가 파티 축하해 라고 하니까 나는 아 그래? 그럼 많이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자, 이렇게 암기를 일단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세한 거를 공부해 보도록. 자, 교과서에서 134페이지를 펼치면 자음을 발음할 때 소리 나는 위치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그거는 여기 자음 체계표에서 소리 나는 위치 지금 나와 있죠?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요거 관련된 설명입니다. 설명이에요. 자, 그러면 소리가 나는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한번 나눠봅시다. 자, 비읍 같은 경우에 자, 발음을 해볼까요? 브라고 발음을 하면 어디서 발음이 나죠? 브 발음해보시면 알죠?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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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부, 부, 뽀뽀 어디서 납니까? 바로 입술에서 발음이 나네요. 알 수가 있죠? 우리가 발음해보면. 자, 그래서 입술에서, 양 입술에서 발음이 나는구나. 그러면 비읍은 무슨 소리? 바로 입술 소리라고 소리 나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드 발음을 해볼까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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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발음 어디서 납니까? 자, 이빨 여기 뒤에 딱딱한 부분, 여기 뭐예요? 잇몸이죠. 잇몸에서 소리가 나는구나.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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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자, 그러니까 잇몸에서 소리 나니까 드 발음은 바로 디귿은 잇몸 소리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지읒을 발음해볼까요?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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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자, 여러분 입에서 뒤에 이빨 뒤에 딱딱한 잇몸 그 뒤쪽을 혀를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한 부분 있죠? 그것을 우리가 센 입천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거기에서 뭐가 소리 난다고? 바로 지읒이 소리가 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 그래서 센 입천장 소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요. 자, 여기 딱딱한 부분 말고 뒤에 말랑말랑한 부분이 만져질 거예요. 혀로 이렇게 만져봐. 그죠? 자, 이 부분을 뭐라고 하냐? 여린 입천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랑말랑하니까. 자, 여기서는 무슨 소리가 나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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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발음해보세요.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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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발음이 바로 여린 입천장에서 나죠? 자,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냐? 여린 입천장 소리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어디에서 소리가 나냐 보시면, 자, 희응을 보시면 발음해볼까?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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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어디서 소리 납니까? 바로 목청에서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목청 소리라고 한다. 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네요. 자, 이거는 뭐라고? 자음이 바로 소리 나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을 분류를 한 거예요. 소리가 나는 위치에 따라서. 자, 그럼 자음 체계표에서 입술 소리에 해당되는 건 뭐야? 브 계열이랑 무가 있네. 자, 잇몸 소리에 해당되는 거 드드드드드 시옷도 있네. 그리고 스스스도 있고 느도 있고 르도 있네. 발음을 해보시면 다 잇몸에서 소리가 난다는 거. 잇몸을 턱턱턱 치면서. 자, 그리고 센 입천장 소리 즈즈즈즈즈. 자, 센 입천장 소리 바로 딱딱한 부분 바로 여기서 소리가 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린 입천장 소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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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디서 소리 난다고? 뒤에 말랑말랑한 부분에서 소리가 난다고. 어떻게 그 하고 응 하고 발음해보면 그렇게 나요. 자, 그 다음에 목청 어때요? 목청에서 소리가 난다. 뭐가? 흐흐흐흐. 목청을 만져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목청에서 소리가 나죠? 그래서 흥은 바로 목청 소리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거기 밑에 이제 1번에 2번을 보면, 자, 이를 바탕으로 해서 다음 자음과 소리나는 위치를 바르게 연결해보자. 소리나는 위치에 따라서 자음이 분류가 되는 거야. 자, 해볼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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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어디서 납니까? 그렇죠. 여린 입천장에서 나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슨 의미라고? 여린 입천장 소리라고 한답니다. 자, 드드드드드드 어디서 한다고? 그렇죠. 윗 잇몸과 이 잇몸이 혀끝으로 톡톡 치면서 소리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잇몸 소리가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런 거 봐도 알겠죠. 자음 체계표를 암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자, 그 다음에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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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 어때요? 두 입술에서 소리가 나죠? 입술 소리구나.
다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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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어디서 합니까? 바로 뒤에 있는 딱딱한 부분에서 나죠. 센 입천장에서 하는 센 입천장 소리구나. 자, 흐흐흐흐 어디서 합니까? 바로 목청에서 나죠. 소리 나는 위치가 그러니까 목청 소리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보도록 할게요. 소리 내는 방법에서 처음에 나눠지는 방법은, 이렇게 발음이 안 돼. <laughs> 방법은 바로 안울림 소리하고 울림 소리로 처음에 나누어져요. 자, 안울림 소리하고 울림 소리로 나누어지고요. 울림 소리는 다시 콧소리하고 흐름 소리로 나누어진답니다. 자, 이게 왜? 자, 자음은요, 입 안이나 코 안이 울려? 에 따라서 울리면 울림 소리, 입 안이나 코 안이 울리지 않으면 바로 안 울림 소리라고 하는 거죠. 즉 울림 소리는 발음을 할 때 입안의 통로를 막고 공기를 코로 내보내면서 내는 콧소리 하고요. 또 그리고 혀끝을 잇몸에 가볍게 대었다가 떼거나 또 잇몸에 댄 채 공기를 그 양옆으로 흘려보내면서 소리를 내는 바로 이 흐름소리로 나누어지게 되죠. 어쨌든 코 안이 울리던지 입 안이 울리던지 발음을 할 때 울리면 울림소리, 안 울리면 안 울림소리로 이렇게도 나눌 수가 있다는 거야. 소리 내는 방법에 따라서. 자, 그걸 봤을 때 울림소리만 따로 여러분들이 또 찾아내야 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암기를 해야 된다고 말했습니까? 바로 우리가 어떻게 외운다고 노란 이것만 만약에 찾아야 된다. 울림소리만 그럼 노란 양말을 찾으시면 여러분들이 안 잊어버린다고 했죠. 노란 양말을 생각하시고 아닌 것은 안 울림소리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입술 소리를 가지고 선생님이 바로 이제 이것이 어떻게 울림소리하고 안 울림소리로 구별이 되는지 입술 소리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어요. <laughs> 자, 입술 소리에서 안 울림 소리에 해당되는 게 뭡니까? 비읍이랑 쌍비읍이랑 피읍이 있죠. 자, 얘는 그럼 똑같은 입술 소리인데 발음을 할 때 어떠냐면요. 어떻게 발음이 되냐? 브, 뿌, 프 발음을 해보면 입술에서만, 그러니까 입 안에서만 요렇게 공기의 흐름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울림소리, 무, 미음을 발음을 해보면 똑같은 입술소리인데요. 얘는 무 발음을 해보시면 입으로도 공기가 나가지만 여기 뒤에 보이죠? 뚫려서 코로도 공기가 나간다는 거야. 그렇지? 자, 그러니까 코 안이나 입 안이 울리고 있죠. 자, 그래서 얘가 열렸죠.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울림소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그림을 잘 생각해 보시면 아, 요렇게 쑥 나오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울림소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콧노래를 부를 수가 있어요. 콧노래 어떻게 부릅니까? 랄라랄라라. 그렇죠. 리을 되죠? 느느느느느 니은 되죠? 무무무무무 미음 되죠? 아하하하 뭐 이렇게 이응이 된단 말이야. 왜 그럴까? 왜? 바로 코 안이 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울림소리에서는 우리가 콧노래를 생각해 보시면 잘 알 수가 있죠. 자, 이 그림을 잘 기억을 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 울림소리와 안 울림소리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페이지는 135페이지로 넘기시면 됩니다.
보시면 2번에 1번이죠. 다음 자음을 발음해보고 코 안이 울리는 소리를 찾아보자. 자, 이거는요. 자음체계표에서 울림소리 중에서 이 콧소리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울림소리는 뭐라 그랬지? 입 안이나 코 안이 울리면 울림소리였죠. 그 안에서 이제 여기 코 안이 울리는 소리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 안이 울리는 소리. 자, 울림소리는 뭐였지? 노란 양말. 노란 양말 중에서도 코 안이 울리는 소리는 란을 뺀 거죠. 노 양말만 찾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무무무무 눈누누누 아아아 오오오 이렇게 콧노래가 불러지는 울림소리 중에서도 이제 여기는 코 안이 울리는 소리죠. 자, 그러면 코 안이 울리는 소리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코 안이 울리는 소리 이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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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제 콧소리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콧소리에는 바로 미음과 니은과 그리고 이응이 있구나. 무, 느, 으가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자, 그리고 바로 이제 그 밑에 2번의 2번 문제는요. 바로 울림소리 중에서도 바로 흐름소리에 해당되는 문제랍니다. 자, 그래서 흐름소리는요. 자, 다음 자를 발음해보고 공기가 혀의 양옆으로 흘러나가면서 입안이 울리는 소리를 찾아보자. 울리는 소리, 울림소리 중에서도 공기가 혀의 양옆으로 흘러가는 것이 바로 르 발음이에요. 르 발음해보시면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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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발음해보시면 어떻게 돼? 혀 옆으로 공기가 이렇게 흘러서 가는 거예요. 공기가 이렇게 흘러서 가면서 르르르르르르 이렇게 흘러가면서 입안이 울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울림소리 중에서도 혀가 양옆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바로 이런 걸 무슨 소리라고 합니까? 바로 흐름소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르 발음은 바로 흐름소리, 울림소리 중에서도 흐름소리에 해당되는 내용이구나. 이렇게요. 자, 그러면 2번에 3번을 볼게요. 1번과 2번을 바탕으로 해서 보기의 자음을 입안이나 코 안에 울림 여부에 따라서 나누어 보자. 자, 울린다. 울림소리 중에서도 입안이나 코 안이 울리는 것, 즉 울림소리를 찾는 거죠. 자, 코 안이 울리는 것은 콧소리였죠. 입 안에서 울리는데 그 안에서 어떤다고 했지? 공기가 혀의 양옆으로 흘러나가면서 소리 나는 것은 바로 흐름소리였죠. 어쨌든 여기 위에 거는 뭘 찾는 거다? 울리니까 울림소리. 그럼 노란 양말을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발음할 때 입 안이나 코 안이 울리지 않는다. 그것은 뭐라고? 바로 안울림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안울림 소리는 체계표에서 이 울림소리 노란 양말을 제외한 요 나머지 것들이 전부 다 안울림 소리에 해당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답이 뭐가 되겠니? 야, 노란 양말 뺀 나머지가 바로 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문제가 바로 2번의 문제가 바로 울림소리와 안울림소리를 구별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요. 그 다음 페이지 136페이지는요. 이제 우리가 이제 소리 내는 방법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자음 체계표에서 소리 내는 방법 있죠? 거기서 지금 울림소리와 안울림소리 했으니까 그 다음에 안울림소리에서 파열음과 파찰음, 마찰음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보도록 합시다. 이거에 관련된 설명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설명은 구체적으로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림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 134페이지를 보도록 합시다. 134페이지를 보면은 아마 이런 그림이 나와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이제 공기의 흐름에 따라서 자음이 우리가 방해를 받는다 하면서 세 가지 그림이 나와 있죠. 자, 이게 바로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에 관련된 그림이에요. 자, 그럼 맨 첫 번째 그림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음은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이 발음기관에 방해를 받고 나는 소리이다. 이와 같이 발음되는 소리는 무엇이 있을까?
자, 그래서 처음 보시면 우후 낑겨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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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나오는 것이 보이죠? 자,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마찰음에 관련된 그림 설명이에요. 자, 이것은 뭐냐면 마찰음에 관련된 그림 설명입니다. 자, 여러분요, 파찰음이나 파열음이나 마찰음을 공부를 할 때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풍선을요, 빵빵하게 그 안에 공기를 넣는 거야. 자, 그렇 다음에 그 공기를 빼는 방식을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공기를 풍선에다가 빵빵하게 집어넣은 다음에 공기를 빼는 방식의 첫 번째가 뭐가 있을까? 그렇지. 내가 물어보면 내가 대답하지. <laughs> 그죠? 자, 이렇게 공기에 그 뭐냐, 풍선에서 빵빵한 풍선이 있으면 풍선 앞에 여기를 잡고 여러분들 이제 공기를 빼는 방식이 있겠죠? 공기를 이렇게 빼는. 자, 그럴 때 어떻게 조그만한 데서 빼니까 요렇게 빠지게 되겠죠. 자, 그렇게 빠지는 방식, 공기가 그렇게 빠져나오는 방식을 바로 마찰음 방식이라고 하고, 그렇게 나오는 자음을 바로 마찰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마찰음이라는 것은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 바로 발음기관의 좁은 사이를, 좁죠? 너무 좁아요. 이게 아주 열려 있어요. 이런 좁은 사이를 공기가 지나가면서 마찰을 일으키면서 바로 내는 소리죠. 그럼 선생님이 지금 풍선에서 공기를 빼면서 조그마한 입구를 빼면서 어떤 소리를 했지? 이렇게 발음을 했죠? 자, 이게 마찰음의 대표는 바로 시옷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 발음이 바로 해보시면, 스 해보시면 발음기관의 좁은 통로로 공기가 지나가면서 스 이렇게 마찰을 내면서 소리가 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마찰음에 관련된 설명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마찰음은요, 방금 얘기했죠? 발음기관의 좁은 사이를 공기가 지나가게 해서 마찰을 일으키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그림 중에 세 번째 그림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 그림은요, 첫 번째 그림과 세 번째를 합친 것이 바로 이제 두 번째 설명이기 때문에 세 번째 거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설명을 보면 뿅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봐봐.
공기가 뿅 이렇게 <laughs> 그렇죠. 자, 이걸 봤을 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무엇에 대한 설명이냐면요. 바로 자, 여러분이 공기를 방금 이렇게 집어넣었죠. 풍선에다 집어넣었는데 풍선에다가 날카로운 것을 날카로운 뭐 바늘 같은 거를 이렇게 콕 찔렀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하니? 빵 하고 이렇게 터지게 되겠죠. 풍선이 빵 하고 이야 빵 하고 터지게 되겠죠. 풍선이. 자, 이런 과정이 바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파열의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소리로 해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파열음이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파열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바로 공기의 흐름을 방금 얘기했죠. 공기의 흐름을 막았다가 공기를 완전히 막았다가 갑자기 그 자리를 터트리면서 내는 소리예요. 빵! 이렇게. <laughs> 그렇죠. 자, 선생님이 지금 뭐라고 했지? 풍선에 공기를 가득 담았다가 터질 때 빵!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완전히 막혀있다가 지금 빵! 터질 때 나오는 것이 바로 파열의 과정이고요. 이렇게 나오는 게 파열음이죠. 빵! 했으니까 파열음의 대표가 뭐겠니? 바로 비읍 발음이 되는 거예요. 빵! 그렇죠? 그래서 비읍 발음을 해보시면 브! 브! 해보시면 입이 막혀있다가 한순간에 팡 터지면서 발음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파열음에는 비읍이 대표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가운데 그림 있죠? 가운데 두 번째 그림으로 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요. 이렇게 대롱대롱대롱 이렇게 매달려 있죠. 대롱대롱대롱 이렇게. <laughs> 자, 이게 바로 무엇이냐? 방금 얘기했던 거 있죠. 마찰음은 어떻게 소리가 난다고? 봐봐. 발음기관의 좁은 사이를 공기가 지나가게 하면서 마찰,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지금 마찰스, 여기서 마찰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좁은 공간으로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면서 소리 나는 마찰의 과정이 있다가 그 다음에는요, 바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빵 터지긴 하는데 아까 파열처럼 완전히 빵 터지지는 않고요. 약간 서서히 뻥 이 정도로 터지면서 난답니다. 어쨌든 여기서도 빵 터지니까 바로 파열의 과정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처음에는 마찰이 일어났다가 뒤에서 파열이 일어나는 요 과정이 일어난다. 자, 그래서 두 가지가 그러면 합쳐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어때요? 여기 앞에 있는 파, 뒤에 있는 마찰의 차를 따서 여기서는 무슨 의미라고 한다고? 바로 그래서 이렇게 일어나는 것을 파찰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어나는 파찰음의 대표는요, 바로 무엇이 있습니까? 파찰음의 대표는 바로 즈 발음이 있어요. 자, 즈 발음이 바로 파찰음의 대표 발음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마찰의 과정이 있다가 그 다음에 우리가 파열의 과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파찰음을 설명을 해보자면 파찰음 같은 경우에는 공기의 흐름을 막았다가 서서히 뻥 터뜨리면서 내는 소리, 두 가지가 합쳐진 것을 우리가 이제 파찰음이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발음을 할 때 자음체계표에서 자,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중에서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요것들이 다시 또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로 나뉘게 돼요. 자, 이거에 관련된 내용을 보도록 합시다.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로 나누어진다는 것은 페이지 136페이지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다음 자음을 발음해보고 <laughs> 발음이 안 돼, 선생님이. 발음해보고 소리의 세기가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자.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자음이 또 나누어지는구나. 첫 번째 그 발음이랑요, 끄 발음을 비교해 보는 거야. 근데 비교를 해볼 때 뭐라고 하는 거야? 성대에 손을 올리고 발음을 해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보다는 끄가, 여러분 발음해보시면 목에다 손 대고 발음해보면 그보다는 끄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더 목구멍에 긴장이 오게 돼요. 목구멍에 어떤 게 된다고? 긴장이 오게 됩니다. 더 힘을 주게 된다는 거죠. 힘을 더 꾹 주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 이런 소리를 바로 이렇게 쌍쌍이 있는 힘을 주게 되는, 목구멍에 힘을 주게 되는 요 소리를 뭐라고 하냐? 바로 된소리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무것도 없는 이 기역 같은 거는 바로 이제 예사소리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예사소리보다는 된소리가 성대를 조금 더 긴장시키는 소리인다는 거야. 목구멍이 더 긴장된다는 거야. 끄 이렇게. 여러분 이런 된소리 언제 내십니까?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뭐 이렇게 소리를 내죠. 무거운 물건 들 때 어떻게 응, 이렇게 <laughs> 이렇게 소리 냈잖아. 그죠? 나만 내는 거 아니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거를 된소리라고 하는구나. 자, 그 다음에 기역 발음과 키역 발음을 비교를 해볼게요. 자, 그보다는 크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거 볼게. 자, 그와 크를 얇은 종이를 입 앞에 대고 발음을 해봐. 자, 입 앞에 대고 발음을 해봐 했을 때 차이가 있다는 거지. 자, 그보다는 크가 더 어떻게 종이가 더 많이 이렇게 흔들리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그라는 발음은요, 크라는 발음은요, 그라는 발음에다가 우리 희응 배웠지? 목청 소리가 합쳐진 것을 얘기를 해요. 여기서 목청 소리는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숨소리입니다. 숨소리. 아, 그렇구나. 그보다는 크가 바로 숨소리가 들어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얘가 더 숨소리가 얘보다 있으니까 당연히 종이가 더 많이 흔들리겠죠. 해보시면 그래요. 그보다는 크가 더욱더 숨소리가 많이 나와서 종이가 더 펄럭펄럭하게 된답니다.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숨소리가 들어간 걸 뭐라고 하냐? 바로 거센 소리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리고 역시 거센 소리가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이것은 뭐라고? 바로 예사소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 예사소리와 된소리는 바로 목구멍의 긴장의 여부에 따라서 나눠지고, 이렇게 예사소리와 거센소리는 바로 숨소리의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밑에 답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아래쪽에 답을 보면 이렇게 나겠죠? 자, 그래서 기역에 비해서 끄, 쌍기역은 소리가 강하게 난다. 된 소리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목구멍이 긴장이 된다고 했잖아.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끙차 이렇게 한다고 했죠. 잘했죠? <laughs> 그 다음에 나를 보면 자, 기역에 비해서 크는 소리가 더 세게 난다. 왜? 크라는 발음은 바로 그라는 발음에다가 더해서 우리가 숨소리가 들어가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더 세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센 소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역에 비해서 그에 비해서 크는 바로 이제 숨이 많이 터져나오면서 소리가 거세게 난다. 그러니까 종이가 더 많이 벌럭벌럭벌럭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단어를 순서대로 발음해보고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우리가 단어 나눠진다고 했죠. 소리 세기에 따라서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나눠지는구나. 우리 방금 배웠어요. 자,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고? 단어의 느낌수가 달라지게 된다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말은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이런 것들이 바로 단어의 어떤 느낌을 차이를 가져온다는 게 우리말, 즉 한국어의 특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보시면 단어의 느낌이 달라진다라고 했죠. 이런 걸 조금 우리가 유식하게 뭐라고 하냐? 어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구나. 단어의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단어, 즉 자음 때문에 우리의 어감이 달라지게 되는구나. 어감의 차이를 가져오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짤랑, 잘랑했을 때 예사소리 들어있죠. 짤랑 하면 뭐가 되죠? 된소리. 찰랑 하면 뭐가 들어있죠? 거센 소리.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게 된소리인 걸 알았어요. 자, 이것이 거센 소리인 걸 알았어요. 앞에 있는 지읒이 바로 예사소리인 걸 알았어요. 자, 그러면 이것들이 어떤 단어의 느낌스, 어떤 어감을 주는지를 알아야겠죠. 자, 보면 <laughs> 자, 잘랑에 비해서 짤랑은 된소리가 들어간 것은 방울소리가 강하게 느껴지고 강하게 느껴지고 된소리. 자, 찰랑, 잘랑에 비해서 찰랑, 거센 소리가 들어간 것은 소리가 더 거칠게 느껴지는구나. 아, 그렇구나. 된소리는 소리가 강하게 느껴지고요. 거센 소리는 소리가 거칠게 느껴지는 거구나. 이런 단어의 차이가 있는 거구나. 이런 거를 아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밑에 3-3을 보시면 이것처럼 자음을 발음할 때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 예를 찾아보자. 자, 예를 찾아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런 예를 찾아보는 게 아니고 방금 얘기했죠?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야. 어떻게? 뱅글뱅글처럼 이렇게 우리의 예사소리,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바로 뭐니? 된소리, 그리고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거센 소리가 나누어진다. 그리고 이렇게 달라지는 예들에서 우리가 된소리는 무슨 느낌? 바로 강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우리가 거센 소리는 무슨 느낌? 바로 소리가 거세게 나고 거칠게 난다는 것을 아시면 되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우리가 단어가 예사소리, 된소리, <laughs> 예사소리, 된소리, 그리고 거센소리로 나누어지고 각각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그 느낌수, 알겠죠? 이런 거를 여러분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자, 137페이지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자, 이런 걸 한번 쫙 읽어보시면 정리가 된다는 느낌이 된다는 거예요. 자, 국어의 자음은요, 소리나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두 입술 사이에서 소리나는 입술 소리, 혀끝이 윗 잇몸에 혀끝 있죠. 혀 뒤에 있는 잇몸, 그것을 혀가 톡톡 치면서 나는 잇몸 소리, 그리고 혓바닥과 센 입천장 소리에서 나는 센 입천장 소리, 입천장 뒤에 딱딱한 부분, 그리고 혀의 뒷부분과 여린 입천장 소리, 뒤에 말랑말랑 혀 뒤에 요렇게 그 뒤에 뚜껑 위에 이제 입 뚜껑에서 뒤에 보면 말랑말랑 부분 만져지죠. 그 부분에서 이제 혀 뒷부분을 턱턱 치면서 나는 여린 입천장 소리. 그리고 목청, 그 목청에서 소리가 나는 목청 소리로 나뉜다. 뭐 소리 나는 위치에 따라서. 자, 그리고 또한 자음은요, 입안이나 코안이 울리냐에 따라서 울림 소리, 노랑, 낭만, 그리고 안 울리는 안 울림 소리가 있었죠. 울림 소리는 그것도 두 개로 나누어졌지. 발음할 때 입안의 통로를 막고 공기를 코로 내보내면서 나는 뭔 소리? 콧소리가 있었고, 또 울림 소리 가운데서도 혀끝을 잇몸에 가볍게 대었다가 떼거나 아니면 잇몸에 댄 채 공기를 그 양옆으로 흘려보내는 혀의 양옆으로 흘려보내는 바로 이제 흐름 소리로 나뉘게 된다. 이렇게 했죠. 자, 그리고 안울림 소리는요, 또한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소리가 세냐 이거에 따라서 어떠니 발음기관의 근육을 긴장시키지 않고 약하게 소리내는 예사소리. 자, 그리고 아니야, 우리가 이게 뭐였죠? 그 목구멍이 긴장되는, 성대를 만져봤을 때 긴장되는 것처럼 발음기관의 근육을 긴장시키거나 목소리가 나오는 통로를 좁혀서 소리내는 된소리, 끙! 뭐 이런 거. 자, 그리고 발음기관의 근육을 긴장시켜서 숨을 거세게, 자, 거친 숨소리가 들어가, 거친 숨소리가 들어가 있는 거센 소리로 나누어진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음체계표 이렇게 전부 다 암기해야 된다고 했었죠. 소리나는 위치, 소리내는 방법에 따라서 다 설명을 했어요. 암기하는 건 뭐였지? 바다 사자가 뭐였지? 어떻게 했죠? 바로 나에게 파티 축하해 라고 말을 했단 말이야. 자, 나한테 파티를 축하한다 라고 말을 하면, 자, 나는 뭐라고 말을 한다고? 바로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많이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여기 뒤에요. 많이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야. 바다 사자가 파티 축하해. 그럼 많이 와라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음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